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이거 빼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 식신 행사, 오늘 또 협약서 사회자 하상주 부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협약서. 잠깐만요. 우리 부회장님. 오늘 또 준비한 거 저쪽에서 내리면 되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오늘 하나하나 준비하느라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오늘 부회장님께서 오늘 청년 부회장입니다. 열심히 남인수 기념사업회 청년 부회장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 하나하나 준비하느라 고생도 많이 하고 같이 오늘 땀이 흠뻑 젖었습니다. 고맙고 행복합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지금 최고의 여러분과 함께 공정한 심사를 보기 위해서 우리 남인수 기념사업회 총괄 본부장님이자 우리 남인수 심사위원장으로서 맡고 있는 김금식 총괄 본부장으로 무대 위에 모시면서 정심사위원들은 전부 다 무대 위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에 서시고 회원들은 뒤쪽으로. 네. 앞으로 오셔서 심사위원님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이쪽 서고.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나란히 마이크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 하나 이쪽으로 주시고요. 마이크에. 자, 오늘 심사위원장으로 오늘 발탁된 우리 총괄 본부장이면서 심사위원장으로서 김건식 심사위원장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3회 남인수 가요제 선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선서는 심사위원회 선서이기 때문에 김금식 위원장님께서 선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날씨가 이리 더우신데도 물심양면으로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모든 분들 먼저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부터 드리고, 자, 심사위원 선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단법인 남인수 기념사업회에서 주최하는 제3회 남인수 가요제 준결승전의 심사위원은 사적 이해관계와 편견 없이 공정한 심사를 수행할 것을 참가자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선서합니다. 1925년 오늘이 8월 30일 마지막 주죠. 사단법인 기념사업회 총괄본부장 김금식
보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이걸 가지고 계시고요. 자, 우리 심사위원장님께서 오늘 사적인 모든 부분을 봐서 공정 심사를 보기 위해서 모든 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 심사 기준에 있어서 오늘 이것으로 선서를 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김금식이라는 분이 총괄 심사위원장으로서 오늘 심사표를 전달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예. 자, 본인이 또 인사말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우리가 여러분에게 꼭 공약을 한번 해야 할 일이 있다니까 박수 한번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날이 더운데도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 그 제3회 남인수 가요제 1회 때부터 지금까지 쭉 참여하신 분이 많지만은 우리 1차 예심, 창원의 2차 예심 같이 참여를 하셔서 좀 떨어진 분은 애석하시지만은 오늘 준결승에서 또 참여해 주신 우리 준결승자 여러분, 오늘 노래 심사는 노래를 잘하는 것에 치중하지 않겠습니다. 노래를 전부 다 선택된 노래가 아니다 보니까 노래를 그만큼 얼마만큼 내가 노력을 해서 열심히 노력을 한 결과에 따라서 심사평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심사는 심사평으로서 여기에 기록이 되지만은 이 자리에서 X, O로 바로 합격, 불합격 여부를 바로 발표를 바로 하겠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이 우리 심사위원들에게 편견이나 오해는 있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런 부분은 심사위원회에서는 절대 이렇게 OX를 가지고 판단해 본 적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심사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은 이해와 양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무대를 사실 시원한 곳으로 옮겨서 이 작업을 밤새 하신 우리 김영삼 회장님은 잠을 제대로 주무시지를 못한 상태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열심히 사회를 봐주고 계십니다. 그 힘에 덧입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조금 이제 해가 지우니까 조금 시원하죠. 이런 자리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영삼 회장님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심사위원들의 그 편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우리 심사위원들에게도 심사평을 좀 잘해 주시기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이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10분의 심사위원장님을 모셨는데 딱 간략하게 30초만 드릴 겁니다. 한 분 한 분 자기 프로필에 자기 소개가 있어야 되니까 이분들의 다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참가자들에게 심사평을 하기 위하기 때문에 오늘 30초에 자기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소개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하만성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본인이 만족하는 좋은 무대 펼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기 어느 단체인지 말씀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경북대학교의 외래 교수를 하고 있고 한국기부운동회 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우리 서울에서 오신 분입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남가람이라 합니다. 서울에서 왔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남인수 선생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사랑하고요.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좋은 결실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본인 단체의 소개는 남인수 팬클럽입니까? 남인수 기념사업회입니까?
남인수 기념사업회 서울지회 소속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이분은 우리 많이 TV도 많이 보고 우리 평론의 모든 역사적인 남인수 선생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는 분이죠. 이분은 제가 소개하기 전에 본인이 소개가 있겠습니다. 간략하게 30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허수석입니다. 저는 남인수 선생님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념사업회 현재 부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분, 예.
안녕하십니까. 황태건입니다. 저는 남인수 기념사업회 부회장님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그 30명이 1대1 데스매치 방식으로 해서 한 사람은 꼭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누리시고 전부 좋은 성적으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남인수 기념사업회 이사를 맡고 있는 김하갑입니다. 예, 더운 날씨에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목 수술해가 목이 선찮습니다. 소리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출전하시는 분들 최대한 실력을 발휘해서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남인수 기념사업회 밀양지회장을 맡고 있는 안차진입니다. 남인수 가수님의 공을 널리 알리고 또 회복을 하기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쪽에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심사위원 서우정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남인수 가요제 준결승이만큼 룰이 그렇답니다. 노래를 꼭 잘한다기보다는 음정과 박자는 정확해야 된다. 그 부분을 여러분께서 신경 써서 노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트롯 문화예술인연합회 회장 이서연입니다. 오늘 참가하시는 모든 분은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남인수 기념사업회 수석 부회장입니다. 어찌됐든 뭐 오늘까지 연습한 거 발휘를 해서 남인수 선생님 노력이 항상 따를 수 있도록 방방곡곡 알릴 수 있도록 좋은 성적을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총괄본부장님 앞으로 오시고요. 그 화이팅 우리 세 번 정도는 우리가 박수를 한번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화이팅으로 한번 사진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수 준비됐죠? 박수 세 번 시작!
화이팅!
안 맞습니다. 예, 세 번이 끝나고 나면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리허설 있습니다. 지금 시작입니다. 박수 세 번 시작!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자리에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 우리.